요한복음 삼 장의 말씀이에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우리가 본 것을 증언하는데 너희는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이 곧 인자밖에는 하늘로 올라갈 이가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 이것은 그를 믿는 사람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비밀 한 가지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인간에게는요, 두 세계가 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세계가 전부라고 생각하지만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세상으로 하나는 외면의 세계라고 얘기할 수 있고 하나는 내면의 세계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잠시 읽어드렸던 요한복음이라는 성경에 나오는 한 말씀에는요, 이 말씀은 니고데모라는 사람과 예수님과의 대화 중에 한 내용인데요. 니고데모라는 사람의 외면의 세계는 그러면 어떠했을까요? 여러분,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은 당시에 바리새파 사람으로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바리새인 사람들은요, 유대인들을 이끌던 일종의 엘리트 그런 집단으로 이들은 성경에 정통했고 성경을 따라서 살았으며 일주일에 두 번이나 금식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니고데모는 바로 그런 바리새파 사람으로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존경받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외면적으로 그런 외면 세계를 가지고 있던, 존경받고 있던 사람인데 그 사람의 내면 세계는 어떠했을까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존경받는 그 위치에 있던 그 사람이 오늘 말씀에 보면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가 밤에 예수를 찾았다는 것에 대해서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나이 많고 유력한 지도자였기 때문에 당시에 주목받던 젊은 예수를 사람들이 많이 찾는 대낮에 찾아간다는 것이 창피했기 때문에 찾아가지 않았다는 해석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랍비에게 무언가를 배울 때는 보통 밤에 찾아가는 그런 전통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전통에 따라 찾아갔다는 거예요. 어쨌든 니고데모는요, 자신의 신앙생활에, 자신의 삶에 만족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성경을 비추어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도 사람들이 종교를 찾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설문조사에 따르면 많은 사람들이 문, 인생의 문제 앞에서, 어려움 앞에서 종교를 찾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을 기사의 내용을 통해서 접하게 됩니다. 인생의 어려움과 해결되는 문제 앞에, 해결되지 않는 문제 앞에 종교를 찾는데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니고데모가 그러했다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었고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그렇게 존경받던 한 사람이 그 밤에, 낮도 아니고 밤에 젊은 지도자를 찾아왔다는 거예요. 니고데모는 당시 자신의 선생이며 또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은 하나님이 보내신 선생이 맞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만나서 인사할 때 여러분 보통 당신의 인상이 참 좋으시군요. 우리 처음 뵀는데 이렇게 예배자리에 나오셔서 예배하는 모습 참 아름다우시군요, 이렇게 얘기한다면 여러분 보통 우리가 어떻게 인사하겠습니까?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겠죠. 그런데 아닙니다, 저는 태어나서부터 워낙 아름다웠습니다. 저는 태어나면서부터 워낙 이렇게 인품이 있었습니다. 저는 태어나면서부터 이렇게 가치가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대부분 없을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그런 모습, 보통의 첫인상을 그렇게 당신이 좋군요, 좋은 선생님이시군요 이야기했을 때 아닙니다 혹은 과찬이십니다, 이런 반응이 보통의 인생의 모습일 텐데, 오늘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예수님의 입에서 나왔던 말이 무엇이냐면 전혀 다 엉뚱한 이야기. 당신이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인생에 풀리지 않는 문제를 가지고 니고데모에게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바람이 어디로부터 불어와서 어디로 불어가는 것이 모르는 것처럼 그 성령 하나님의 바람도 마찬가지고 그 하나님을 성령의 바람으로 태어나는 것도 이와 같이 예수에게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믿음에 대한 이야기로 바로 넘어갑니다. 믿음에 대한 이야기로. 여러분, 성경에 보면 여러분 이집트의 폭정에 시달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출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출해 주시는 것인데 삶이 어렵다고 힘들다고 그 출애굽한 과정 가운데 얼마나 많이 불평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원망하던 그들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보내시냐면 불뱀을 보내셔서 그들을 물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죽게 내버려 두세요. 그때 출애굽했던 리, 출애굽, 출애굽의 리더였던 모세라는 사람이 하나님께 구하면서 하나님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들이 죽어도 마땅한 자들이지만 하나님 당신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이들을 살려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놋으로 만든 뱀을 장대에 매달아 걸게 하시고 그것을 보는 것만으로 그들을 낫게 하셨다. 이런 이야기가 민수기에 나와 있는데 여러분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이게 말이 된다는 이야기로 들리시나요? 인간이 상식적으로 뱀에 물리면 여러분요, 독이 몸에 그 독이 있는 뱀을 물리면 죽게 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뱀이 물렸는데 병원에 가야지, 여러분 어떤 형상을 바라보면 낫는다, 산다, 이런 메시지가 여러분 가능한 이야기냐는 거예요. 그런데도 오늘 성경 이상하게도 우리에게 주목해 보도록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사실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이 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이겠습니까? 기독교가 전하고 싶은 이야기의 핵심은요, 복음인데, 여러분 그 복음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사람을 위해 그 값을 치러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건데, 그러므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인데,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은요, 결국 무엇이냐면 다시 태어나야 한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으로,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볼 때 외면적으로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외면적으로 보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그러나 그 내면의 세계를 보면 어떻습니까? 자기만은 아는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육체가 늙어가면서 자신감이 떨어지기도 하고, 여러분 또 초연하게 살고 싶지만 누구와 비교하면서 열등감을 갖게 되고, 나는 이런 집에 사는데 저는 저런 집에 살고, 나는 이런 남편과 이런 아내와 사는데 저 집은 저런 남편과 저런 아내와 살고, 저 집은 이렇게 똑똑한 아이들을 기르는 것 같은데 우리 아이들은 뭔가 부족해 보이고, 여러분 그것이 인생이잖아요. 자족하고 싶지만 홀로 만족하고 싶지만 인생인 우리 안에는요, 해결되지 않는 외로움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세계로 시각을 넓혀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왕따 아시죠? 왕따. 왕따 경험해 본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귀한 아이들이 여러분 다른 아이들을 괴롭히고 귀찮게 하는데 여러분 그런 것들을 보면서 즐거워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즐거워할 수 있어요? 여러분, 타인의, 타인을 괴롭히는 일에 동조하면서 어떻게 즐거워하냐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게 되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된 것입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그 이유는요, 바로 깨어진 세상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삶의 종말이 무엇이냐면 결국은 죽음입니다. 인간은 태어나서 죽는다고 말하지만 여러분요, 죽고 싶어서 태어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 비참이 어디냐는 거예요. 도대체 누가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냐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길 그 근본적인 원인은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살아도 죽음을 맛보는 것이고 결국은 피할 수 없는 것이 인생의 죽음인데, 그러나 하나님은요, 인생을 그렇게 만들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을 자신과 관계 맺는 삶을 살도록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요, 정말 이 땅 가운데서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셨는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됨으로 인해서 깨어진 세상에서 아픔을 살게 된 것이 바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청합니다. 깨어진 세상이, 세상에 사람이 그냥 그렇게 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먼저 찾아와 주신 종교가 기독교예요. 그리고 예수를 믿음으로 다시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될 때에 정말 하나님이 원래 창조하셨던 그 목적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초청합니다. 복음이 들려지는 자리에 나오셔서 하나님이 원래 인생에게 주시고자 원했던 행복한 삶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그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누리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간이 이렇게 힘들고 외롭고 어려운 이유, 뭔가로부터 위로받기를 원하지만 채워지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깨어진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것으로도 만족함을 누리지 못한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그 밤에 인생의 고민을 가지고 세상에서 바라볼 때는 너무 잘나가는 니고데모였지만 그 밤에 젊은 지도자를 찾아왔던 그 열심이 오늘 이 메시지를 들은 모든 분들의 열심이 되게 하여 주셔서 그 예수를 만나 다시 새롭게 태어남으로 인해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신 하나님의 앞에 그 행복을 누리게 될 수 있도록 마음이 열리고 가까운 교회로 복음이 들려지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